<clears throat> 너무 이뻐요. 고마워요. 감사해요. 선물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예쁘게 심는다고 심었는데 이게 사랑으로 잘 키워야 되는데, 그죠? 얘는 하나가 이미 시들어 버렸나, 얼었네 살짝. <laughs> 아이고 세상에. 아, 이뻐. 너무 이뻐요. 감사합니다. 잘 키울게요. 얘는 조금 시들었다. 감사합니다. 세상에 요거 봐요. 아, 정말 너무 좋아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쁘게 잘 키워야 되는데 이거, 그죠? 이렇게 까뭇까뭇한 거는 뭔가 모르겠는데, 모르겠어요. 이거는 왜 그런가? 병들었나? 잘라줘야 되나? 어떡하나? 그냥 심기는 했거든요. 세상에. 이제 너희들은 나와 함께 예쁘게 잘 자라야 돼. 알았지? <clears throat> 이렇게 그래도 제대로 심었는지 어쨌는지 화분을 맞춰서 심는다고 심었는데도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아무튼 잘 커졌으면 좋겠어요. 정성으로 키울 거니까 우리 잘 살자. 우리 이쁘게 잘 크자. 안녕. 예쁘게 잘 크자. 걱정하지 말고 우리가 여기서 내가 잘 보살펴 줄게. 알겠지? 너무 예뻐요. <laughs> 이게 분갈이할 때는 제가 뭘 하지를 못해 가지고 갑자기 갖고 와서 삼각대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서 그냥 다 심은 다음에 이렇게 그냥 물 주고 한 번씩 담아 봅니다. 아, 진짜 나는 참 잘 키웠었는데 예전에 저기 바쁘니까 요새는 잘 못 키우겠어요. 근데 이쁘게 잘 키워 볼게요. 먼저 있던 애들도 잘 크고 있고요. 먼저 있던 애들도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. 이렇게. 그때는 몰라갖고 한 개 한 개 심어놨더니 이상해. <laughs> 이렇게 심으니까 푸짐하고 좋은 걸. <laughs> 그죠? 너무 이쁘죠? 고마워요. 감사해요. 예쁘게 잘 키우겠습니다.
이렇게 찍어야 되나? <laughs> 이렇게 위에서 단체샷 <laughs> 이렇게 한 번에 심어놨어요. 이렇게 분갈이 하고 이제 집에 가야지. 너무 이쁘다.